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모두를 위한 나찾티비입니다. 장마가 지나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날씨는 점점 더워지고 반팔도 모자라서 민소매를 입어야 그나마 살 것 같은 날씨, 여름을 바로 맞이해야 합니다. 올해도 내 팔뚝은 자연미를 살린 다소곳하고 바른 상태를 유지한 채 항상 부럽고 가지고 싶은 운동한 멋진 팔뚝을 바라보기만 하실 건가요? 우리가 흔히 팔뚝이라고 부르는 전완근은 단지 남성의 전투력 측정의 도구나 내 운동의 짬바를 은연중에 드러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여름 민소매 패션의 일부이며 운동 능력 향상의 중요한 부위입니다. 전완근의 운동 수행 능력이 거의 모든 운동의 기본이 되기 때문입니다. 간혹 턱걸이나 덤벨로 운동을 시작해서 운동을 즐기는 단계에 있는 운동인조차 손의 아기 힘이나 전완근의 근력이 대근육 근력을 따라가지 못해 운동 도구를 놓치거나 운동 수행 능력이 떨어지는 것을 자주 볼 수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두근과 삼두근은 많은 운동을 하지만 전완근을 따로 빼서 운동하는 경우를 보기는 드뭅니다. 또 할 시간도 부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근성장이 더디게 나타나는 부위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많은 영상에서 전완근 운동으로 덤벨컬을 소개하지만 정작 덤벨컬을 수행해보면 이두 운동에 가깝습니다. 오늘은 바로 전완근에 도움이 되는 운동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헬린이 단계에서 간단한 동작으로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강화 운동은 잼잼이라는 동작으로 어린이들 놀이와 같은 단순한 동작으로 시작합니다. 바로 주먹을 쥐었다가 펴지는 운동입니다. 아무리 좋은 운동도 기초 근력을 키우기 전에 무리한 동작을 극악한 강도로 수행하는 것은 오히려 몸에 무리를 주고 부상의 위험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별것 아닌 것처럼 보이는 이 단순한 잼잼 동작이 바로 전완근의 기초 근력과 운동을 시작하기 가장 접근성이 좋은 운동 중 하나입니다. 양손 동시에 하루 일 회 백 회 실시해줍니다. 그 밖에도 다른 운동으로 짬내기가 어렵다면 실생활에서 가방을 손으로 들고 다닌다든지 하는 전완근의 기본 근력을 기르는 동작들을 생활 속에 녹여주는 것 또한 무리하지 않는다는 가정하에 좋은 방법 중 하나입니다. 앞서 추천한 동작들을 일, 이 주 정도 수행하면서 기본 근력이 붙었다면 악력기를 사용해서 근력을 더욱더 강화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운동을 꾸준히 해왔다면 운동 시에 탄력이 붙고 운동의 재미가 느껴지는 시기가 오는데 이때 재미를 유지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들이 이 시기에 많은 고민을 하는데 갑자기 운동 강도를 높이거나 운동 종류를 늘리기보다는 좀 아쉬운 느낌이 들기도 하지만 기초를 다지고 운동기간을 길게 생각하면서 운동을 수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좀 더 강도 높은 운동은 악력기를 사용하면서 철봉을 같이 수행해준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습니다. 이때 상체의 전체적인 근력이 위주라면 풀업을, 상완근을 집중적으로 타겟하려면 점프 턱걸이를 수행해줍니다. 이와 같이 주 오 회 이상 꾸준히 수행한다면 불과 이, 삼 주 만에 초보자를 벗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집중적으로 전완근 타겟 운동을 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드렸습니다. 하지만 현재 과도한 체중으로 당장 턱걸이 수행이 어렵다면 기초운동인 잼잼 동작이나 악력기만으로는 지금 흥미가 붙으려는 운동을 길게 유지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럴 때 체중에 상관없고 wrist curl이나 악력기와는 다르게 보다 전완근을 타겟팅하면서 아주 사악한 자극을 주는 운동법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운동을 수행할 수 있는 wrist roller입니다. 흔히 추감기라고 불리는 이 운동법은 손목을 당기는 동작에서 전완근 내측에 자극을 주며 운동 수행 시 줄을 다 감고 풀어주는 반복 동작이 목적성을 주기도 합니다. 운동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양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양손을 번갈아가며 감았다가 풀어주기만 반복하면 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팔은 구십 도 각도보다는 살짝 낮추고 팔꿈치를 약간 굽혀서 손목, 팔꿈치, 어깨에 직접적인 충격의 부담을 줄여주고 부상 위험을 낮춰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일, 이 회만 수행해도 전완근이 타들어가는 듯한 사악한 자극에 몸서리 칠 수 있습니다. 점차 수행 빈도와 무게를 늘려가면서 자극의 행복을 유지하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전완근에 관심이 있다면 누구나 생각하는 효율적인 운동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바로 오늘 시작하세요. 내 팔뚝이 쫙쫙 갈라지는 홍해와 같은 기적이 일어나는 그때까지 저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찾티비였습니다.